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 찐템찾기연구소와 함께 한 주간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빠른 순위 검색과 믿을 수 있는 평점, 그리고 실시간 최저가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삼성 갤럭시 버즈3 실버 색상이 놀라운 50% 할인가로 최신 기술을 담은 이 이어폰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고품질 음질과 편리함을 경험하고 싶다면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4위입니다. 삼성 갤럭시 버즈 FE로 더욱 선명한 사운드를 경험하세요. 뛰어난 노이즈 cancelling과 주변 소리 듣기 기능으로 몰입감 넘치는 음악 감상이 가능합니다. 세련된 화이트 디자인과 편리한 사용성까지 갖춘 버즈 FE를 지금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삼성 갤럭시 버즈 FE 그라파이트 모델. 뛰어난 성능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원가 11만 9천원에서 47% 할인된 6만 2천원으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삼성 갤럭시 버즈 FE. 뛰어난 음질과 노이즈 cancelling으로 몰입감 넘치는 경험을 선사합니다. 주변 소리 듣기 기능으로 안전함도 놓치지 않았어요. 세련된 그라파이트 디자인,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삼성 갤럭시 버즈3 화이트, 놀라운 50% 할인가로 만나요. 21만 9천원 상당의 고품질 이어폰을 10만 8천원에 득템할 기회.